그리스 신화 아는 날입니다. 그리스 신화 되게 재밌는 시간이죠. 예, 저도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어떤 얘기 할 거냐면요. 그리스 신화는 이제 신들의 이야기죠. 근데 인간들의 이야기도 있어요. 그 중에 좀 네임드급이라고 하는 인간 영웅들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알아볼 이야기는요, 테세우스라고 하는 영웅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왜 예전에 제 유튜브 그리스 신화에 있는 영상 중에 헤파이스토스의 인생극장이라는 거 있었어요. 그런 식으로 인물의 어떤 일대기를 알아보는 이런 코너를 준비했는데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인간을 주제로 하는 그리스 신화가 되겠습니다. 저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테세우스가 과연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태어났으며 출생의 비밀과 함께 커서 어떤 일이 있었고, 그죠? 이 사람들의 가족관계나 또 어떠한 모험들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까요? 그리스 신화! 테세우스 누구냐면요. 테세우스가 쉽게 그 미노타우루스 아시죠? 인간과 소가 결혼해가지고 이제 머리는 소고 인간 몸만 인간이고 그 괴물인데, 그 미노타우루스를 죽인 사람이 인간 영웅 테세우스가 되겠습니다. 그 미궁이라고 아시죠? 그 미로 지하 감옥 거기 들어가서 이제 싸워서 이겼던 건데, 요 사람 이야기예요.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누군지. 이제 영웅이에요. 좀 영웅이 뭐라고 하냐면, 그리스 신화에서 영웅을 뭐라고 설명하는 거냐면요, 인간인데 좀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인간, 그러니까 평민이 아니야. 좀 뭐랄까 게임으로 치면은 네임드급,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챔프다 이렇게 <laughs> 롤로 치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좀 테세우스라는 인간은요, 헤라클레스를 되게 좋아해요. 헤라클레스 추종자예요. 열성팬이에요. 열혈팬입니다. 여기 몇 명 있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싸움을 잘해. 힘이 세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근데 헤라클레스랑은 다르게 약간 좀 뭐랄까 깡패 같은 이미지예요. 막 때려 죽이는 걸 너무 쉽게 하고 좋아하고 약간 이런 이미지예요. 성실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어. 그리고 결혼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아니, 그러니까 많이 하진 않고요. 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오늘 테세우스가 얼마나 여러 괴물들을 죽이면서 모험을 통해서 괴물을 죽이면서 결혼을 또 누구랑 하는지, 과연 결혼 성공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얘입니다. 테세우스. 여기 테세우스가 있고요. 어떻게 태어나냐면은 출생부터 알아야겠지. 트로이젠의 공주 아이트라의 아들입니다. 트로이젠이 어디냐면요, 지도부터 봅시다. 여기 지도를 보면요, 크게 가자 일단. 자, 일단 파란색 네모가 아테나예요. 아테네고요. 저 밑에 있는 빨간색 네모칸 있죠? 저게 트로이젠입니다. 트로이가 아니야. 트로이랑 이름이 비슷한데 트로이가 아니고 아테네의 한 국가예요. 예. 트로이젠이라고 합니다. 저 위는 이제 델포이 신전이 있는 곳이에요. 저 위에, 왼쪽 위에 델포이 신전이고, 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낙서스라고 있죠. 낙소스. 예, 저기는 이따가 또 이제 일화에 나올 거고, 저 아래 맨 끝에 있는 데가 이제 크노소스라고 하는데, 저기가 크레타 섬. 저기서 이제 미노타우로스랑 싸워서 이겼었지. 여기서 태어납니다. 저기 빨간색 네모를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엄마는 여기 트로이젠의 공주예요. 아이트라의 아들인데, 아빠가 누구냐? 잘 몰라. 정확하지가 않아. 아빠가 누군지. 잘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는 엄마가 직접 낳으니까 엄마는 누군지 아는데 아빠가 누군지 모르겠는 거야. 이거부터 알고 가겠습니다. 일단은 아테네의 왕이 있었어요. 이름이 아이게우스입니다. 아이게우스인데 두 번이나 결혼해요. 근데 애를 갖지 못하는 거야. 왕비가. 애를 갖지 못하는 거야. 왕은 아들을 무조건 낳아야 돼. 이게 뭐 남아선호 사상일 수도 있는데, 그 당시 왜냐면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내 후계자를 정해야 되잖아요. 우리 가문의 왕권을 계속 지켜야 되니까. 그래서 아들을 낳아야 돼. 남자가 계승하니까 후계자를 낳아야 되는데 애를 못 낳는 거야. 결혼을 두 번 시켰는데도. 근데 애를 너무 갖고 싶더라. 그러면 이 왕이. 그래서요, 델포이 신전을 찾아갑니다. 델포이 신전 한번 볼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델포이 신전 여기 있어요. 아까 그 지도에 왼쪽 위에 있다고 한 그 점, 거기가 이제 델포이 신전 있는 곳이죠. 여기를 가! 그래서 이제 기도를 막 올리는 거야. 어떻게 해야지 애를 낳을 수 있는지 방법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신탁을 하는 거죠. 계시를 받기 위해서. 우리나라로 치면은 무당을 찾아가서 부적 썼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낳는 방법을 들었지. 근데 뭐냐면은 아테네에 도착할 때까지 와인이 든 가죽 부대. 가죽 부대가 뭐냐면요, 우리 왜 옛날 영화 같은 거 보면 이런 거 알죠? 이렇게 가죽으로 된 물통. 사막 같은 데서 이제 이렇게 마시자. 이렇게, 그지? 이렇게 마시잖아. 여기다가 와인을 담아가래요. 담아가서 집까지 돌아가는데 절대로 이거에 뚜껑을 열면 안 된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아들을 낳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신탁을 들었어요. 근데 이 신탁을 아이게우스라는 아테네 왕만 들은 게 아니고요. 트로이젠의 왕 피테우스도 듣습니다. 트로이젠의 왕까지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자기 딸과 이 아이게우스를요, 강제로 결혼을 시켜버립니다. 정략 결혼이 되겠지. 그죠? 정략 결혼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아테네의 왕인데 아이게우스 트로이젠의 사위가 돼버린 거잖아. 왕이면서. 트로이젠이 좀 국가가 강력해지겠죠, 힘이. 자, 결혼을 강제로 시켜버렸어요. 붙잡혀가지고. 어쨌든 첫날 밤을 또 이제 해야 된단 말이지, 그치? 첫날 밤을 해야 되는데, 첫날 밤에 이 아이트라라고 하는 그 이제 아테네 왕이랑 결혼한 그 여자, 이제 왕비가 되겠지. 아이트라의 꿈에 첫날 밤에 아테나 여신이 나타납니다.
왜 나타나? 왜 나타나? <laughs> 아테나의 신이 갑자기. 왜냐면은 포세이돈이요, 이미 이 아이트라라고 하는 여자를 좋아하고 있었어요. 근데 딴 남자랑 결혼을 덜컥 해버린 거잖아, 그 아테네 왕이랑. 그래서 아테나가 이 포세이돈을 돕기 위해서 꿈에 나온 거야. 아이트라 꿈에 가서 너 나의 신전으로 와라. 잠깐 아테나의 신전으로 와서 내 제단에다가 제사를 지내라 라는 말을 합니다. 신의 꿈을 꿨으니까 이제 가겠지? 그래서 이제 아테나의 신전에 갔어요. 거기 포세이돈이 숨어 있는 거야. 포세이돈이 숨어 있던 거야. 아이트라는 이제 꿈 때문에 갔는데 포세이돈이 지고 있어. 강제로 붙잡아가지고 결혼을 해버립니다. 연달아 두 번을 탁탁 결혼해버린 거야. 그리고 9달 뒤에 태어난 게 테세우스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이 테세우스가 그리스 왕인 아이게우스의 아들인지 포세이돈의 아들인지 정확하게 알 방법이 없어요. 알 방법이 없어. 엄마도 그 여자도 모르겠지. 얘 엄마도 모르겠지. 둘이랑 결혼했으니까. 이렇게 태어납니다, 테세우스. 이렇게 태어났는데, 그러면 이제 그 그리스 왕, 아테나 왕은 어때요? 아이게우스. 나랑 결혼했는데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포세이돈이랑 결혼했지. 내 아내가. 화가 나, 안 나? 화가 나죠. 그래서 이 트로이젠에다가 아내를 두고요. 혼자 아테네로 돌아가 버립니다. 나 너랑 안 살아가 된 거죠. 근데 한마디를 더 해요. 나는 떠나지만 너 애 낳아서 키워서 어른이 되면 나한테 보내래. 아들은 이제 왕권 강화 때문에 이제 아들은 필요하니까. 확실히 100% 자기 아들인지는 모르지만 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떠나면서요, 징표를 하나 남겨줘요. 징표가 뭐냐면은 그 아이게우스라는 그 아테네 왕이 자기 신발을 벗습니다. 그리고 칼도 뽑아가지고 땅바닥에 놓고 돌을 큰 바위로 덮었어요. 그리고 주문을 걸어놨어요. 내 아이만이 이 바위를 치우고 칼과 신발을 가질 수 있다라는 주문을 한 겁니다. 만약에 테세우스가 이걸 들어서 신발이랑 칼 꺼내면은 아들인 게 증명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태어난 아이가 이제 오늘 얘기할 얘예요. 테세우스인데요. 테세우스는 지가 포세이돈 아들인지 아이게우스의 아들인지도 모르고 큽니다. 엄마 밑에서만 자랐어요. 자, 그때 자기의 처지랑 좀 비슷한 사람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영웅 흉내를 내면서 어른으로 자랍니다. 이게 바로 헤라클레스입니다. 테세우스가 헤라클레스를 되게 좋아했어요. 힘센 영웅, 인간, 막 되게 멋있잖아. 근육 막 터질 것 같고. 그래서 흉내를 많이 냅니다. 테세우스가 어쨌든 어른이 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뭔 줄 알아? 자기 아빠라고 생각되는 사람, 그 아이게우스, 그 바위에 찾아가서요. 주문이 걸린 바위를 치워버리는 일 제일 먼저 해요. 자기가 아빠가 누군지 궁금했던 거지, 얘도. 그래서 지금 뭐 보이죠? 바위 밑에 신발이랑 칼. 요거를 이제 바위를 들어가지고 꺼내갑니다. 그래서 아빠를 찾기 위해 아테나로 가는 모험을 떠나기 시작해요. 요거 좀 약간 동화 같지, 그지? 근데 내 생각에는 이게 바위를 들어 올렸는데, 그죠? 그럼 이제 주문이 통하니까 얘가 아이게우스 아들일까? 근데 얘는 힘이 셌어. 헤라클레스를 따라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 힘이 셌단 말이어서 얘가 힘으로 들었을 수도 있고, 사실 정확히 100% 누구 아들이라는 말은 못해요. 그거는 그리스 신화 책에도 안 나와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제 아빠를 찾으러 모험을 떠나게 되는 거죠. 자, 아빠를 찾으러 가는 이 테세우스는요, 루트가 두 개가 있어요. 일단 지도 봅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아테나로 가는 거는. 자, 여기 밑에 트로이젠 보이죠? 백길로 배를 타고 요렇게 올라가면 금방이에요. 근데 되게 가깝잖아, 편하고. 근데 얘는 허세가 가득했나봐. 지가 좀 세다, 이걸 지가 센 걸 아나봐. 허세가 가득했어. 그래가지고 위험하게 이렇게 육로는 위험해요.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뺑. 까만색 줄 따라서. 왜 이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가려고 했어요. 여기를 통과하려면요, 6개의 관문을 거쳐야 됩니다. 던전이죠. 위험한 던전인 거예요. 지하로 가는 길이거든요, 이게. 첫 번째 관문은요, 아폴로에게 바쳐진 신성한 장소라고 하는 곳이에요. 에피다우로스라는 곳인데, 여기에 지나가는 사람들을요, 청동 곤봉으로 때려 죽이는 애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지기 같은 애인 거지. 때려 죽여요, 지나가. 왠지는 모르겠는데 때려 죽인데, 얘가 누구냐면요, 헤파이스토스의 아들이에요. 헤파이스토스 아들입니다. 자, 페리페테스라고 하면, 이름이 페리페테스라고 하는데, 페리페테스가 나타날 걸 미리 알고 있었대, 테세우스가. 그래서 길을 가고 있는데 등 뒤에서 딱 나타난 거야, 이 페리페테스가. 그래서 얘를 보자마자 확 들어가지고 들배지기로 확 내다 꽂습니다, 땅에다가. 그리고 이 페리페테스의 무기 청동 곤봉을 떨어뜨렸대. 딱 매다 꽂을 때 그걸 주워가지고 페리페테스 막 때려 죽였답니다. 되게 간단하게 첫 번째 관문 클리어 된 거죠. 때려 죽였어요. 이것을 통해서 이제 이 과정에서 첫 번째 관문이었죠. 그래서 이제 테세우스의 주 무기가 있어요. 그게 바로 여기서 얻게 된 청동 곤봉입니다. 페리페테스를 잡으면서 이제 득템을 한 거죠. <laughs> 그리고 이제 다음 던전 관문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페리페테스 이제 곤봉 뺐고요. 페리페테스 이렇게 머리에 뭐 쓰고 있죠. 짐승 가죽이에요. 짐승 잡은 다음에 가죽으로. 헤라클레스처럼 이렇게 한 건데, 헤라클레스 왜 보면은 이렇게 항상 머리에 이렇게 사자 같은 거 쓰고 있어요. 이게 네메아의 사자 잡고 그 가죽 쓰고 있는 건데, 요것도 뺏어요. 그래서 헤라클레스 따라한다고 자기 헤라클레스 코스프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테세우스가 머리에 쓰고 곤봉 들고 이렇게 싸웠다고 합니다. 두 번째 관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관문인데 여기 지하세계 입구예요. 이스트미아라고 하는 곳이래, 땅 이름이. 여기는요, 시니스라고 하는 도적이 살고 있는데 소나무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죽여요. 어떤 방법이냐면은 지나가는 사람을 이렇게 꼬십니다. 시니스가. 저기 잠깐 도와달라고 한 다음에 나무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구부려놔, 나무를. 이걸 도와달라고 하는 거야, 이 시니스가. 그 다음에 이걸 도와주는 사람을 갑자기 이 나무에 묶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사진은 하나인데 양쪽에서 한쪽은 머리에 묶고 한쪽은 다리를 묶었어. 그리고 한쪽 줄을 딱 잘랐다. 그럼 어떻게 돼 이게? 나무가 이렇게 휘잉 하면서 사람이 딸려갈 거 아니에요. 그죠? 사람이 찢어져 버려.
능지처참처럼. 이게 약간 서양식 능지처참인 거죠. 요걸 고안한 애가 이제 시니스인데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애예요. 여기가 이제 두 번째 관문입니다. 테세우스가 여기를 지나가야 돼. 또 시니스가 나타났죠. 도와달라고 하는 겁니다. 나무 구부리는 거를. 자, 근데 어때? 테세우스는 힘이 겁나 센 애죠. 자기를 묶으려고 하니까 시니스가 묶으려고 하니까 역으로 또 땅에 들이맺힌 다음에 얘를 묶습니다. 시니스를 나무에 묶어요. 이제 그 사진이 이거예요. 이렇게 묶어가지고 또 이제 줄을 탁 끊어가지고 시니스를 역으로 역관광 해버렸죠. 간단하게 클리어했습니다. 두 번째도. 이렇게 이제 두 개를 또 지나갔어요. 자, 세 번째 관문은요. 크롬미온이라고 한 돼지야, 이번에는. <laughs> 돼지가 관문이야. 예, 크롬미온인데 얘는 누구냐면요. 가이아 기억나세요? 저 그리스 신화 초기 할 때 가이아라고 하는 여신, 태초의 여신, 지구를 지키는 여신이죠. 티폰이랑 에키드나, 이제 티폰이랑 결혼을 해서 에키드나의 이제 자식이에요. 에키드나, 그러니까 가이아가 할머니지. 가이아가 티폰과 결혼해서 에키드나를 낳았어. 이 에키드나가 낳은 자식이 얘예요. 크롬미온이라고 한 돼지예요. 얘인데 얘가 지나가는 행인들을 죽이는 돼지예요. 근데 이게 세 번째 관문인 거야. 얘 어떻게 싸워야 되잖아, 테세우스가. 이때 테세우스에게는 절대 무기가 있었죠. 어떠한 적이든지 상대할 수 있는 절대 청동 곤봉, 공격력 플러스 3돼 있는 곤봉, 그죠? 그 뺏은 거 아까 첫 번째 관문에서 그걸로 때렸답니다. 이겼어. 휘두르니까 금방 죽어버렸대요. 너무 쉽게 관문을 막 통과하고 있어. 거의 삼국지에서 관우가 <laughs> 오관 돌파하듯이 장수들을 죽이면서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네 번째 관문 뭐냐면요. 메가라라고 하는 곳 근처인데 여기 스키론이에요. 이번에 악당 이름은 스키론인데 얘는 또 어떤 애냐면은 자, 요 사진 봅시다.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발을 씻겨달라고 해요. 얘는 <laughs> 왜 그런지 몰라. 발을 씻겨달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가 절벽이래. 발을 씻기고 있는데 발을 그럼 씻기고 있겠지, 사람들이 지나가야 되니까 발을 씻겨주고 있을 때 그 발로 확 차버린대. 그럼 절벽 아래로 떨어져서 죽는 거예요. 그 절벽 밑에는요, 겁나 거대한 식인 거북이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식인 거북이 밥이 되는 거지, 지나가는 사람들이. 왜 이런 관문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래. 근데 여기 이제 또 이제 지나가는 거야, 테세우스가. 테세우스 지나갑니다. 또 이제 스키론이 나타나서 발을 씻기죠. 발을 씻겨달라고 합니다. 근데 그 발을 잡아가지고 낭떠러지로 확 던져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얘가 낭떠러지에 빠져요, 스키론이. 그래서 이거야, 이거. 이거 내가 색칠한 그림인데. <laughs> 떨어져가지고 이제 식인 거북이 밥이 됐답니다. 이거 이제 네 번째 관문이에요. 이렇게 하나씩 사람들을 해치워가면서 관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빠 찾으러 가는 중이에요, 지금. 이게. 자, 다섯 번째 관문 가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엘레우시스라고 하는 곳이에요. 여기 레슬링 챔피언, 인간이야, 이제 인간이야. 레슬링 챔피언 케르키온이라는 영웅이 살고 있었어요. 여기를 지나가는 사람들은 케르키온이 자기랑 레슬링 시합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기면 지나가는 건데 지면 죽여요. 그러니까 이겨야 돼, 지나가려면. 근데 얘가 레슬링 챔피언이야. 누가 지나가겠냐고. 힘들잖아. 자, 근데 이 테세우스가 레슬링 달인인 거야. 왜? 헤라클레스를 추종하는 애잖아. 팬클럽이잖아. 그러니까 막 헤라클레스를 따라하다 보니까는 헤라클레스가 레슬링 잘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또 배웠어. 얘 레슬링을 또 잘해요, 테세우스가. 그래가지고 얘랑 또 케르키온이랑 레슬링, 이게 좀 사진이 좀 그런데, 그죠? 사진이 좀 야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레슬링 장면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또 얘를 이제 이겨버려요. 그래서 이 엘레우시스라는 땅을 테세우스가 가져버립니다. 얘가 갑자기 엘레우시스를 다스리게 된 거야. 얘 왕을 죽였으니까. 요 엘레우시스 땅은요, 나중에 아테나에 이제 합병된다 그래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이 국가의 이제 왕인 케르키온이 이제 도전자를 물리쳐야지만은 자리를 유지할 수 있고, 그런 이제 제사장이에요. 이게 이제 이 나라의 미신 같은 거야. 왕을 계속 하고 싶으면 1년에 한 번씩 도전자를 만나서 이겨야 돼요. 그래서 이 관문이 있는 건데, 테세우스한테 졌잖아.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내려나와야 되죠. 그리고 이긴 사람이 왕이 되는 거잖아. 왕이 된 거야, 이 자리에서 갑자기. 근데 테세우스는요, 1년에 한 번씩 도전자를 받는 이걸 하지 않아요. 혁명가인 거죠. 미신을 깨버립니다, 이 나라에서. 그리고 나중에 아테나에 이제, 아테네 가서 이제 아빠가 다스리는 국가죠. 거기에 이제 합병시켜버려요. 자, 마지막 관문 가야 돼요. 마지막 관문 가야 되는데, 여기는요, 시니스의 아버지입니다. 아까 걔 시니스. 시니스 기억나죠? 아까 그 소나무 꺾던 애. 예. 시니스의 아빠인 프로크루스테스. 아, 이름 어려워, 씨. 프로크루스테스가 지키고 있는데, 얘도 사람을 죽여. 근데 얘는 약간 좀 엽기적인 방법으로 죽여요, 사람을. 침대 두 개를 항상 이렇게 놔요, 옆에다가. 침대를 옆에 놓고, 지나가는 사람을 이 침대에다가 재봐. 그래서 침대보다 긴 사람은요, 다리를 잘라 죽입니다. 그리고 침대보다 작아, 키가. 그러면요, 침대에서 이렇게 눕혀서 그냥 죽인대요. 요렇게, 이런 식이고, 이제 다른 사진은 요렇게, 이 움짜리다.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죽인단 말이야. 예. 자, 테세우스가 여길 지나가. 근데 프로크루스테스가 이제 자기 아들 시니스를 죽인 것도 열받지. 얘를 꼭 테세우스를 죽이고 싶잖아. 근데 테세우스는 힘이 셉니다. 이 노인네가 이 힘을 당하겠냐고 역으로 지가 침대에 눕혀가지고 칼에 잘려 죽어버려요. 이렇게 해서 6개의 관문을 너무 쉽게, 무슨 거대한 모험기 뭐 오디세우스 같지는 않아, 그치? 그러니까 너무 쉽게 다 돌파해버려요. 자, 이렇게 해서 테세우스는요, 6관문을요 아주 쉽게 지나가서 아테네에 결국 도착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아버지라고 믿고 있는 요 사람을 아이게우스죠. 만나서 같이 살게 됐어요. 자, 아빠가 왕이니까 아빠를 찾아갔죠. 얘는 왕자가 되는 거지. 직속 아들이잖아. 아빠의 아들, 그죠? 첫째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 칼이랑 신발도 갖고 있었으니까 증표도 되고. 그래서 찾아갔어. 아들이지. 근데 테세우스는요, 이 나라 왕자인데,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이미 아빠인 아이게우스는요, 아테네에 돌아가자마자 결혼을 해요. 다른 여자랑. 결혼을 해요. 그래서 애가 이미 있었어. 근데 순서로 따지면은 테세우스가 첫째인 거죠. 자, 이 여자 이름이 메데이아라고 하면 메데이아. 메데이아라는 여자가 이제 엄마, 큰엄마? 뭐 이렇게 되자. 큰엄마라고 합시다. 이미 있는 거야, 가족이, 아빠가. 자, 근데 이대로면은 그 테세우스가 첫째니까 왕이 돼요. 왕자가 되잖아. 그래서 이제 왕 자리를 물려받겠지. 근데 이 메데이아도 아들을 낳았어. 근데 메데이아 입장에서 어때? 이대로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자기 아들이 왕이 되는 건데 갑자기 테세우스가 나타났어. 왕 자리를 뺏길 수도 있잖아. 새엄마의 아들에서, 그죠? 뺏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메데이아 걱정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이 테세우스를 죽이려고 해요. 독을 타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독을 막 만들어요. 요 사진인데 독을 만들어가지고 테세우스 죽이려고. 자, 어떻게 죽이려고 하게? 먹여 죽일 건데, 자, 어떻게 됐냐면은 테세우스가 이제 왔어. 이제 연회가 열려질 거 아니야. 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막 잔치가 열릴 거 아니야. 근데 그때 아빠의 칼에다가 독을 쏟아요. 메데이아가 독을 쏟아요. 만지다 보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요. 근데 아이게우스가 이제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했던 메데이아를 봅니다. 아빠가 본 거야. 이런 상황이에요. 좀 헷갈리죠? 잔치 열렸어. 메데이아가 칼에다가 독을 쏟아 부었어요. 근데 테세우스는 몰라. 자기 칼에 독이 발라진 건지. 근데 아빠가 본 거야. 아빠가. 그래가지고 메데이아를 쫓아내려고 막 쫓아갑니다. 쫓아내버려요. 그래가지고 이제 목숨을 구했지, 테세우스가. 운도 좋은 것 같아. 자, 그러자 이제 메데이아 이 여자는 테세우스를 죽이는 거를 실패했죠. 그래서 두 번째 계책을 짜는데, 두 번째 계책은요,